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요번에 알아볼 내용은 최소자승법 혹은 최소제곱법이라고 불리는 추정 방법에 대해 알아볼 건데요. 네, 어떻게 알아볼 거냐면은 첫 번째로 정의에 대해서 한번 먼저 알아보겠습니다. 네, 저희가 일반적으로 회귀 분석이란 걸 실시할 때 일정한 회귀 모형이 있다고 가정을 해요. 어떤 모형을 가정하냐면은 종속 변수 yi는 베타 제로 더하기 베타 1 xi 더하기 네, 입실론 i라는 회귀 모형을 가정하는데 여기서 오차항 같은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어떤 가정이 들어가냐면은 정규분포를 따르는데 평균이 0이고 분산이 시그마 제곱인 정규분포를 따른다는 가정이 들어가요. 네, 그리고 여기에는 IID라는 가정이 추가적으로 들어가는데 independent하고 네, identical distributed 하다는 네, 독립이고 동일 분포를 따른다는 가정이 들어갑니다. 네, 이런 가정하에서 회귀 분석이 진행이 되는데요. 그래서 이제 최소자승법, 최소제곱법의 정의가 뭐냐면은 오차 제곱합을 최소화시키는 추정량 베타 제로 hat과 베타 1 hat을 구하는 방법이 예, 이 최소제곱법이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잔차제곱법을 최소화시키는 추정량을 구한다는 교과서의 설명도 있는데 네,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이거를 수식적으로 도출해야 되는데 오차 제곱합이 뭐냐면은 이 여기 나오는 오차항의 제곱의 합을 최소화시키는 방법이라고 정의하게 됩니다. 이 오차 제곱합 같은 경우에는 SS라고 표시도 하고 네, 이거를 이제 최소화시키는 베타 제로 hat과 베타 1 hat을 네, 찾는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찾을지 고민해 보면은 첫 번째로 1계 편미분을 해야 됩니다. 1계 편미분 하게 되면은 두 가지 식이 나오는데 SS를 베타 제로로 한번 편미분할 수 있고 SS를 베타 1으로 한번 편미분할 수 있게 됩니다. 그래서 베타 제로로 편미분을 하게 되면은 저희가 오차 제곱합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보시면은 오차는 yi 마이너스 베타 제로 마이너스 베타 1 xi로 정의가 되는 거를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오차항의 식을 그대로 따오면은 네, 이렇게 쓸 수가 있고, 저희가 이제 표기의 편의를 위해서 하첨자와 상첨자를 생략하게 되는 경우에는 전부 다 1부터 n까지 네, summation이 네, 돌아가고 있음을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베타 제로로 먼저 편미분 해줘야 되는데 일단 여기 위에 있는 2가 앞으로 빠져나오고 안쪽에 있는 이 항을 속미분 해줘야 되죠. 그래서 베타 제로로 한번 속미분하게 되면은 이렇게 마이너스가 빠져나오고 네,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됩니다. 두 번째로는 베타 1으로 편미분하게 되는데 베타 1 같은 경우에는 조금 주의할 게 마찬가지로 마이너스 2가 빠져나오는 건 맞는데 이 베타 1 뒤에 붙어 있는 xi도 한번 속미분 해줘야 되죠. 그때는 이제 여기 summation에 걸리게 돼서 네, xi가 앞으로 밖으로 함부로 못 빠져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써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구하려고 하는 목표가 이 첫 번째 식이랑 이 두 번째 식이 모두 0이 되는 정지점이라고 하죠. 네. 3차원 그래프에서 변수가 지금 두 개잖아요. 베타 0, 베타 1. 그래서 이런 지점을 찾아주려고 하는 게 우리의 목표입니다. 그래서 이런 지점을 찾기 위한 첫 번째 방법으로는 이 일계 편미분 값들이 모두 0이 되는 지점에서 구할 수 있는 해인 베타 제로랑 베타 1을 베타 제로 hat과 베타 1 hat으로 구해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FOC를 풀게 되면은 저희가 원하는 최적해의 필요 조건을 만족시킨다고 할 수 있겠죠. 근데 여기서 이제 좀 주의해야 될 게, 왜 오차 제곱합을 최소화하는 방법이랑 잔차 제곱합을 최소화하는 방법이 같은 방법이 될 수 있는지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설명해 보면은 저희가 회귀 분석을 할 때 어떤 가정을 하고 있냐면은 일정한 모회귀선이라고 하는 우리가 관찰할 수 없고 실제 눈에 보이지도 않지만 종속 변수와 독립 변수 간의 관계에서 어떤 선형적인 관계가 있다는 그런 가정을 하고 시작을 하게 돼요. 근데 이제 실제로 나오는 관측치 같은 경우에는 네, 완전히 이 선 위에 위치하진 않겠죠? 그래서 저희가 하는 방법이 뭐냐면은 이 관측치들의 오차 제곱합들을 전부 최소화시키는 추정회귀선을 구하는 게 이 소위 말하는 최소 자승법 혹은 최소 제곱법이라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y hat 같은 경우에는 베타 제로 hat 더하기 베타 1 hat xi로 이렇게 표현이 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어떤 개념이 생기냐면은 오차항 입실론 i의 경우에는 어떻게 설명이 되냐면은 yi라는 실제 관측치에서 그 다음에 이 모 회귀선의 값을 빼준 거를 오차항이라고 정의하고요. 그 다음에 잔차의 경우에는 residual이라고 하고 이제 yi에서 yi hat을 빼준 식을 이제 잔차라고 정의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 항을 다시 한번 살펴보면은 yi 마이너스 yi hat이라고 표현이 될 수 있고 이거는 결국 잔차 EI가 됩니다. 그래서 저희가 시작은 오차 제곱합을 최소화시키는 걸로 시작을 했지만 이 FOC를 푼 값을 보게 되면은 결국에는 잔차 제곱합을 최소화시키는 것이랑 같은 결과를 가지고 온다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이제 오차 제곱합을 최소화시키는 게 이 최소 자승법, 최소 제곱법의 정의지만 네, 잔차 제곱합을 최소화시키는 것도 같은 결과를 가지고 올 수 있다 정도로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 FOC를 풀어야 되는데 이 FOC 푸는 거는 다음 영상에서 네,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